자, 오랜만에 스케줄입니다.
Hi hi.
음, 오늘의 스케줄은요?
뭔가 되게 세 보인다? 스케줄이?
헉, 실화야?
뭐 얼마야? <gasps> 구십오억.
아, 구십오억.
와, 어, 붙, 붙, 붙겠네.
구십오억. 에반데? 구십오억을 노광포로 한다고요? 이건 좀,
와, 마, 마일리지나 그런 거 없을까요?
이거는 에바야. 이거 맞아. 저거는 구십오억 노광포는 에바입니다.
없, 없. 아이템, 아이템.
아, 아이템, 아이템. 아, 왜 이렇게 자꾸 나한테 부담을 주지? 이게, 이게 즐겁게, 즐겁게 까야 되는데.
아, 근데 너가 은근히 잘 붙여.
아니.
아니 조금 아니.
아!
음, 그, 합시다, 그냥 합시다. 재물, 재, 재물?
아. 재물?
재물 메타, 재물 메타 어떠심?
재물, 재물 메타 한 번 더 가야 돼? 어, 이거 에반데?
구십오억 재물?
백억? 아, 잠깐 무서워.
아, 난, 난, 나는 안, 보- 나는 안 볼란다.
잠깐 무서워. 나 이거, 나 이거 무서워.
난, 나는 안 볼란다.
아, 보지 말고 있어봐.
음, 알았어. 뭐야, 뭐 어떻게 하- 하고 있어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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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어, 이게 왜 이렇게 떨리냐? 은카가 삼억 칠천인데 칠카가 삼십사억이네. 어우, 뛰는 거 보소.
오이야.
이거 굳이 이렇게 섭종 전에 돈을 날려야겠습니까? 하지만, 하지만 이미 들어온 스케줄 되돌릴 수 없습니다.
그러게 말이야. 인정합니다.
후회하지 않는다. 아, 제발.
오, 뭐야, 눌렀어? 눌렀다. 아, 안 볼란다.
아, 안 돼.
<laughs> 터, 터진 소리죠?
어, 죄송합니다.
아, 음,
어, 와, 백억, 백억 날라갔어. 와, 에반데?
아니야. 사십억, 사십억 날라갔다고 생각해.
아, 그래, 그래.
어,
아, 맞아. 사십억이죠? 아유, 백억 날라간 게 아니구나.
그렇지. 음, 음.
아유, 깜짝이야.
아, 재복구.
아, 이건 재복구 안 되는군요.
이건 재복구 되지 않냐? 아,
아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아, 백억, 아, 백억 아니지. 아니, 사십억. 아,
<laughs> 자꾸.
아, 자꾸 이게 붙었을 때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버리네. 아, 죄송합니다.
육십억이네?
아, 이번엔 칠카 강화입니다. 아, 강화 무서워.
<laughs> 무서워, 무서워.
강화 무서워.
팀이 되게 좋으시네.
어, 그러게.
레알 마드리드 같은데?
오우야.
오이야.
오우야. 레알 올스타인가?
그렇네. 어, 그러네.
음.
피구.
와우.
팀 좋다야. 빨리 합시다.
지금 부럽다. 어?
어, 육십육?
케디라 육십육인가요? 칠십칠?
육십육이면 할만하다, 야.
육십육이면은 이거는 포인트 쓰면 붙지 않을까? 일단 이게 사일, 삼일이 거시기겠죠? <laughs> 아, 아, 왜 재물을, 아니, 재물을, 아, 아, 진짜 꼴보기 싫어.
슈퍼, 슈퍼모팅, 전후, 슈퍼모팅. 아이, 극혐. 아,
<laughs> 이제, 이제 안 보나 싶었는데, 내 이놈. 잘 만났다. 터트려주마. 아! <laughs> 에반, 에반데?
아이, 디디용.
에반데?
용.
사사, 사사 갑니다.
사사는 좀,
사사 가서 붙으면 사일에서 터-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일 칼 하나 더 사자.
아니야, 사사에서 터트리면 되지. 아니, 사사에서 터트려.
아니야, 일 칼 하나 더 사자, 그냥.
그래, 그래.
이십오만 원이야. 아, 그렇죠.
어우.
음, 꼴보기 싫었는데 아주. 생긴 것도 이걸 봐봐. 에반데?
어이, 어이, 어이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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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말 같지도 않은 소리, 이건 뭐야, 이건? 뭔, 뭔 사일을 해서 사복이 나옵니까?
와, 이건 사사다.
이건 사사다.
깔끔하게 영카로 남기면 되겠네. 아, 또, 설계를 해버렸네.
그러네. 아, 이거 이상하네.
펑.
에바. <coughs>
와, 쟤는 진짜로.
얘 붙으면 얼마냐? 이십오. 어, 일 칸 장 있네요.
터트려.
<laughs> 일 칸 장 있군요.
붙, 붙으면 레전드다.
붙으면, 붙으면 피파 접습니다. <laughs> 붙으면 선수 다 팔고 피파 접습니다. 어, 그렇죠. 아, 다행이다.
아, 그래, 그래.
아, 다행이다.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래서도, 아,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 자, 제대로 한번 가봅시다. 육십육은 또 처음 해보네.
그러니까.
육십육은 처음 해보는데, 뭐 아무튼 붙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가봅시다.
또 사미케드라는 저기 독전도 아닙니까?
그렇죠. <laughs> 전, 레전드인가?
네. 뭐, 뭐 아무튼 독일 사람이니까 <laughs> 다, 어?
음. <laughs> 아무튼, 음.
국민은 내가 내 나라의 레전드다 이런 자부심을 품고 살아야 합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 레전드 지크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
<laughs> 뭐야. 띠용.
이렇게 했는데 안 붙여주면 에반데?
붙었다. 붙었다.
와, 에바다.
아, 네가 무슨 레전드냐. 에이,
에바죠. 용육이 안 붙습니까? 아, 죄송합니다.
육, 복, 구.
음? 지금 보니까 이분이 카드깡도 있으시네.
육, 복, 구. 오, 오, 오.
응.
오, 오. 아!
에이, 제, 제, 제,
아, 죄송합니다. 재도전이 안 될걸?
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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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그래, 그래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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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아, 죄송합니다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
빨리 카드 깝시다.
카드, 카드깡으로 제가 만회해드리겠습니다.
카드에서 만회하자, 만회하자.
어, 카드, 카드로 만회하겠습니다, 제가. 만회? 싸지.
사디오 마네.
그 소리 할 줄 알았다. 예.
<laughs> 아니, 자기가 혼자 했으면서. 야, 야, 사용 아이템은 뭐 없냐?
없는 것 같은디?
없네요, 네.
없는 것 같은디? 만회, 만회해야 한다. 십, 십, 십삼억 만회해야 한다.
그래.
십삼억. 오, 이억, 이억, 이억.
오, 야.
오, 야.
저기서 저게 뜨네.
나이스. 십일억, 십일억 남았다. <laughs> 십일억 남았다.
<laughs>
여기서 월드 레전드가 하나 떠준다면?
저기 전설에서, 설마.
아, 미래 레전드.
에이. 미래.
윽, 윽. 아이. 비라 형님 한 번 더?
여- 여기서 비에이, 여기서 비에이라가?
아니면 호날두 발롱 기념 한 번? 아,
아,
그에 꿀리지 않는 마테우스가 나왔습니다.
그래, 그래. 괜찮아.
아, 안 돼. 이러면 안 돼.
<clears throat> 아니야, 이건 재물, 재물, 재물.
재물, 재물.
응.
오!
오, 야.
오, 발롱도르 하이.
발라.
발하. 어, 이게, 이게 아닌데. 이거, 이것, 이것도 아닌데.
아니야, 아래, 그 아래 거, 그 아래 거.
어, 그래, 그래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진정해, 진정해.
그래. 아, 흥분했어, 흥분했어. 발롱도르 한 번 더.
여기서도 발롱도르?
오, <laughs> 뭐야. 어, 뭐야. 어, 뭐야, 뭐야.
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.
어, 어, 오늘 뭐 날입니까?
<laughs> 오, 발하.
발하. 뭐 호날두가 두 번이 뜨냐?
진짜 호날두가 떠버리네.
이, 그 다음에 이건가?
아니, 그 앞에 거?
이거?
응. 순서대로 까시면 될 거예요.
순서대로요? 아.
<clears throat>
아. 아, 매벽이 형 거기서 나와. 짜증나네 진짜.
아, 진짜.
음,
안 돼.
이게, 이게 진짜다.
이게 진짜다. 탑 삼백인데? <laughs>
그러니까 가격 삼백.
아, 십삼억 메꾸겠습니다. 에반데? 아, 죄송합니다.
아,
죄송합니다.
얼- 얼마 떴냐?
그래도 호날두,
그러니까 꽤, 꽤 뜬 것 같은데, 그래도. 판매로 들어가지.
아, 판매 맞아. 그래, 호날두 두 개 떴잖아. 삼억, 삼, 삼억, 삼억에 이억.
그래, 조그만 오억이네. 육억, 팔억.
그래. 오억, 오억 손해봤네요. 죄송합니다.
그래요.
사실 제가 붙였으면 이득을 봤을 테지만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